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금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세요? 여기서 비행기 사고가 났어요. 보세요.
하, 젠장, 이게 뭐야?
그 세상에 여러분, 이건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의 비행기인데 이 숲 어딘가에서 추락했어요. 모르겠어요. 그가 도움이 필요하거나 우리가 비행기를 찾아야 할 수도 있어요. 뭔가 해야 할 것 같아요. 얘들아, 지금 여기로 와. 어서 와. 자, 내 슬라브 팀을 소개할게. 알렉스와 아르티아.
그들은 추락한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씨알 칠 비행기를 찾아야 해.
너희 둘 다 그걸 찾아야 하고 최대한 빨리 그를 도와줘야 해. 우리가 그를 도와줘야 하니까 너희는 저 세계 어딘가에 있는 부서지고 추락한 씨알 칠 비행기를 찾아야 해. 가!
가자, 가자.
그들이 해야 해. 분명 근처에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제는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의 추락한 비행기를 찾기를 바라자.
뭔가 보여. 아니, 아무것도 안 보여. 그리고 전혀 믿기지 않아. 씨알 칠 비행기가 여기 숲에 있다고? 그래, 슬라브의 부탁이고 호날두도 도울 수 있으니 씨알 칠 비행기를 찾아야 해. 호날두는 도움이 필요 없어. 그건 다 가짜뉴스야. 그건 가짜뉴스가 아니야. 왜냐하면 저기 봐. 쓰러진 나무들이 많아. 저기 봐, 저기 봐. 어디든지 다 쓰러져 있어. 여기 비행기 사고가 있었거든. 음, 그래, 그건 알겠는데 내 눈에는 다 명확해. 첫째, 그 슬라브랑 너는 둘 다 꼬마 팬보이야. 둘째, 강한 바람이 불어서 나무들이 쓰러진 거야. 아니야, 호날두 비행기가 여기 떨어졌어. 와서 찾아봐. 알겠어. 뭐가 보여? 나는 못 보겠어. 원래. 얘들아, 알렉스 보여? 보여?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얘들아, 봐봐. 이게 씨알 칠이야. 그래서 뭐, 이건 호날두가 타고 있던 에이와이에이 비행기에서 떨어진 블랙박스야. 뭐라고? 블랙박스라고? 블랙박스라면서 왜 다 초록색이야? 이해가 안 돼. 이게 원래 포르투갈 색깔이야. 그래서 초록색인 거지. 이 비행 기록 장치에 분명히 녹음이 되어 있을 거야. 우리가 그걸 들으면 호날두의 아야 비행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 수 있을 거야. 얘들아, 이게 우리의 첫 발견이야. 하지만 너희 얘기를 들을 시간이 없어. 우리는 추락 증거를 더 찾아야 해. 호날두의 airplane. 그래, 그래, 비행 기록 장치야. 이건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와는 전혀 관련이 없어. 우리는 나중에 그걸 들어볼 거야. 그러니까 끝까지 계속 지켜봐줘. 그래, 더 찾아보려고 노력할게.
찾아볼게.
찾아볼게. 우리는 아직 아무것도 못 찾았으니 최소한 뭔가 찾아야 해.
봐, 알렉스. 또 뭔가 초록색이야. 빨리 와, 빨리 와. 이게 뭐지? 씨알 칠 여러분, 보이나요? 알지. 이게 뭔지 알아? 벽난로 날개야. 호날두 비행기 날개. 보여? 리트윗, 이건 그냥 쓰레기야. 어쩐지 또 초록색이네. 그래도 여전히 쓰레기야. 봐, 이건 벽 날개야. 더 길었지. 여기 봐, 커넥터도 있고 전선도 있어. 그래, 비행기 날개야. 맞아, 더 길어야 해. 네 말대로 너무 짧아. 근데 나무에 부딪혔거든. 내 상상력이 널 속이는 거야. 아니, 아니, 얘들아, 봐봐. 저기 램프가 있어. 정확히 그 램프야. 비행기 날개에 설치하는 거 알지? 이게 바로 이런 모습이야. 정말로 이게 원래 이렇게 보여야 돼. 하지만 이 날개는 실제 것보다 열 배나 작아. 호날두는 very important person 소형 제트기를 가지고 있었고 그게 초록색이었거든. 그래서 호날두는 세계에서 가장 작은 비행기를 타고 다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알렉스. 이 날개가 훨씬 길었어. 비행기 추락 사고 때 나무에 부딪혀서 찢겨나갔어. 아직도 너무 작아. 믿을 수 없어. 알렉스, 정신 차려. 그의 전 승무원이 지금 도움이 필요할지도 몰라. 그리고 어쩌면 호날두도 지금 도움이 필요할지 몰라. 이거 이해하겠어? 알겠어. 하지만 정신 차려. 너는 호날두만 생각해. 와서 금속 탐지기 가져와. 증거 더 찾아보자. 세상에, 이건 믿을 수가 없어. 믿을 수가 없어. 네가 또 뭘 찾은 거야? 엔진을 찾은 것 같아. 엔진이야. 그래, 이게 바로 엔진이 생긴 모습이야. 와, 이거 진짜 대단해 보인다. 이건 정말 비행기 엔진처럼 보여. 어쩌면 풍력 터빈일 수도 있겠네. 이게 내부 같고 덮개도 없는 것 같아. 저기 좀 봐. 이 구멍들은 평소에 보던 공급 구멍 같아. 맞아, 그렇지. 그리고 이 앞부분, 여기가 블레이드가 있던 자리야. 그래, 맞아. 블레이드가 저렇게 돌고 있었지. 봐봐, 여기는 타버렸어. 검은 얼룩도 있어. 그래서 진짜 비행기 추락 사고가 난 후일 수도 있겠네. 불이 났을 수도 있고. 지금 보니까 진짜 비행기 추락 사고가 일어난 것 같아. 그래, 내가 말했잖아, 알렉스. 이게 다 사실이야. 그래도 엔진이랑 날개가 너무 작아. 왜냐하면 이건 일반 비행기가 아니거든. 이건 호날두의 very important person 전용기야. 그리고 네가 말했잖아. 그들이 우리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다고. 맞아. 여기 있는 사람들이 우리 도움이 필요해. 그래, 내 말이 맞아. 봐, 또 다른 부품이야. 또 하나. 그래, 추락한 비행기에 또 다른 부품을 찾았어. 씨알 칠도 있어. 그래, 그리고 에이알엘은 뭐야? 내 항공사 씨알 칠 항공이야. 그래, 그런 것 같아. 그리고 이건 뭐야? 이건 퓨실리아스야. 부서진 비행기야. 호날두가 바로 저기에 앉아 있었어.
아직도 그 생각이 떠나질 않아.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블랙박스를 늘 들고 다녀. 나중에 네가 들어볼 수 있어. 알렉스, 이것도 증거야. 누군가 도움이 필요해. 근처에 더 있을지도 몰라. 여기 한번 찾아보자. 자, 가자. 아무것도 안 보여. 너는 뭐 보이니? 난 못 보겠어. 아무것도 못 찾겠어. 아니, 이거 여기서는 아무것도 감지하지 않아. 아마 다른 곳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저기서 찾아보자. 알겠어. 그럼 너도 같이 봐. 너도 같이 봐. 알았어. 오, 찾았어. 봐, 이게 좌석이야. 이게 전부 좌석벽이야. 그래, 분명히 하늘에서 떨어진 거야. 왜냐하면 주변 풀을 봐. 사람들이 살아있길 바라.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 그런데 봐, 저기 very important person 좌석이 있어. 봐, 좌석이 여기 있어. 비행기 전체가 여기저기 흩어진 것 같아. 사실 나는 이 좌석들이 정말 편해 보인다고 생각해. 왜냐하면 호날두는 very important person 전용 제트기를 가지고 있었지. 오, 여기 정말 편하네. 너도 앉아볼래? 아니, 일어나. 사람들을 찾아야 해. 아직 살아있을 수도 있어. 그래, 네 말이 맞아. 우린 먼저 호날두와 다른 사람들도 찾아야 해. 응, 맞아. 그거 가져와. 그거 같이 가져와. 그리고 우리 찾아보자. 알겠어. 나 진짜 호날두가 걱정돼. 얘들아, 호날두가 걱정된다면 좋아요 누르고 댓글에 호날두를 찾으러 가자라고 써줘. 알겠어. 뭔가 보여. 알렉스. 알렉스, 얘들아, 보여. 알렉스? 알렉스? 다시 온통 초록색이야. 그래, 봐. 전선들이 보여. 오, 이거 비행기 조이스틱 같아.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 이건 요크라고 부르는 것 같아. 아이플레인에 있는 그거. 그래, 맞아. 그리고 부러진 나무가 있어. 아마 비행기가 여기에 충돌했나 봐. 그래서 이 바퀴, 요크가 여기 있는 거야. 아티, 거기 뭐 있어? 이건 파일럿의 물건이야. 그래, 이건 hot stuff고, 그리고 이게 파일럿의 머리야. 봐, 씨알 칠 알렉스. 우리가 녹음을 듣기 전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해야 해. 그러니까 그걸 기억하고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상상해봐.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내가 조종사고 호나우두가 탔어. 그래, 아마 그랬던 것 같아. 여기는 여러분의 기장 페이칸입니다. 기내 외부 온도는 여러분이 신경 쓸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무렇지 않게 날아가서 역대 최고의 축구 선수에게 침대에서 걷어차일 예정입니다. 메시. 아, 여러분을 놀래키는 거예요. 메시. 염소가 아니라요. 호날두가 신입니다, 여러분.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댓글로 최고의 선수가 메시인지 호날두인지 알려주세요. 알렉스, 이런 농담할 시간 없어. 우리 혼자서라도 호날두를 찾아야 해. 그래, 네 말이 맞아. 그들이 아직 살아 위험할 수도 있어. 찾아보자.
어서, 아티. 잠깐만. 분명히 사람들이 있을 거야. 누군가를 찾아야 하고 호날두도 찾아야 해. 잠깐, 아티, 여기 봐. 뭔가 큰 거야. 이건 가방이야. 이거 가방이야. 씨알 칠, 다시 봐봐. 오, 여기에도 씨알 칠이 있어. 얘들아, 이건 분명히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의 짐일 거야. 열어보자. 안에 개인적인 물건들이 있을지도 몰라. 이 지퍼를 열어보자. 그래서 누가 있을까? 봐, 이건 리오야. 호날두의 축구공이야. 그래, 아티. 그런데 이것 좀 봐. 이게 뭐야? 이거 피야? 그래, 이건 피자국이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내가 뭘 찾았는지 봐. 이게 뭐지? 리오. 호나우두의 부하들인가? 그의 머리카락이 보여. 호나우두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리고 일행은? 그의 물건이 여기 있으면 그는 어디에 있는 거지? 아마도 그는 근처 어딘가에 있을 거야. 찾아보고 있어. 뭘 해야 할지 알겠어. 우리는 블랙박스를 들어봐야 해. 여기 녹음기랑 배선이 있어. 그걸 들으려면 내 휴대폰을 연결해야 해. 그래서 이제 이해했구나. 오, 봐. 내가 연결했어. 이제 시작하자. 뭐 보여? 그래, 얘들아. 들어보자. 아니, 다음 거가 필요해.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륙할 때
호날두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들으셨어요? 누구한테요? 그가 말하고 있었어요. 그가 말하고 있었어요. 재생해 봅시다. 물론이죠. 물론. 그는 조종사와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남자의 목소리였어요. 그래도 계속 들어봅시다. 사실 있잖아요. 제가 부가티를 몰고 거기로 갈게요. 그리고 공항에서 당신에게서 제 짐을 받을게요. 그게 무슨 뜻이죠? 그건 호날두가 비행기에 없었다는 뜻이에요. 그는 살아남았어요. 맞아요. 그건 호날두가 살아남았다는 뜻이에요. 그는 비행기 타지 않았어요. 멋지네요. 저는 이게 정말 기뻐요. 이렇게 해서 저희는 호날두의 추락한 비행기에 대한 조사를 마칩니다. 호날두는 그 비행기에 없었어요. 그런데 승무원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요. 저는 호날두를 신경 써요. 아니야. 계속 들어보자. 알겠어. 승무원 정보가 있을 수도 있어. 다시 연결하자. 그래, 빨리 와. 그래, 하자. 알겠어. 그러면
우리는 호날두 씨 없이 포르투갈로 가고 있으니까 모두들
준비됐어? 그래서 그들은 출발했고 모든 게 괜찮았어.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지? 계속 들어볼게. 그리고 내가 말하는데 오, 안 돼. 그는 비행기에 연료가 없었어. 어떻게 그걸 깜빡할 수 있지? 세상에, 그가 조종사야. 알겠어. 계속 들어봐. 승무원 여러분, 선택지가 없어.
비행기에서 뛰어내려야 해요.
좋아, 낙하산을 착용하세요.
이제 소피아, 네가 먼저 뛰어. 그리고 그래, 카드릴라, 내 차례야. 이제 미아.
아르체. 이상하네. 무슨 말이야? 그건 그들이 비행기에서 뛰어내렸단 뜻이야. 어쩌면 아직 살아있을 수도 있어. 어, 좋은 소식이네. 그들이 낙하산이 있었다면 살아있을 거야. 하지만 우리는 못 봤어. 우리는 승무원 전체와 관련된 어떤 것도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그들이 뛰어내려서 어디든 착륙한 거야. 그래, 아마도. 모두 무사하길 바래. 정말 이상했어. 호날두의 행동은 정말 이상했어. 이건 이상한 게 아니야. 이건 유령 로날드에게는 평범한 일이야. 이래서 호날두가 최고가 아니야. 메시가 최고야. 그는 절대 자기 팀에게 그런 일을 허락하지 않을 거야. 난 이 점에 동의하지 않아. 구독자 여러분, 댓글로 누가 맞는지 알려주세요. 이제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우리는 조사를 마쳤고 이제 모든 정보를 알게 됐어요. 우리는 내용을 정리해서 모든 것을 말해야 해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임무는 완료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영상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를 잊지 마세요. 안녕. 네, 여러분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티와 저 알렉스였습니다. 또 만나요.